안녕하세요. 이은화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이제 2025학년도에 신설한 신라대학교 교육대학원 글로벌 교육개발 협력 전공을 소개하려고요. 이게 이제 교육대학원의 전공은 교육부에서 승인이 있어야 신설도 가능하고 폐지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교육대학원은 기본적으로는 교사 재교육이 가장 큰 미션을 가진 그런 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일반 대학원은 뭐 학자를 길러내는 게 목표라고 그런다면 교육대학원은 교육연구자, 네, 교사를 재교육하는 이제 그러기 때문에 보통 교과교육들의 전공들로 돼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제 뭐 국어나 영어나 수학이나 이런 교과 교육들이 선생님들이 워낙에 또 본업도 바쁘시다 보니까 저녁에 수업하러 와서 학위 받고 이러기가 참 힘들어가지고 교육대학원이 좀 별로 이렇게 입학생 현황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교육부에서 작년에 승인을 해줘가지고 최대 한 해 두 개 승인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인공지능 교육 전공, 그러니까 실제로 교사분들 중에 인공지능 배우고자 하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리고 글로벌 교육개발 협력 전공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주도를 해서 5분의 교수님이 아, 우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신라대학교의 5명의 교수가 참여하는 석사과정입니다. 일단 특이사항으로는 저희는 계절제로 운영을 합니다. 계절제라고 하면 이제 밤에 일주일에 한 번씩 학교 오고 두 번 오고 한 두세 번 옵니다 보면 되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절제로 여름방학 3주간, 겨울방학 3주간. 그러니까 한 시간이 15주차가 1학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15시간을 하게 되면 3주면은 돼요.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월화수목금 이렇게. 그래서 방학을 활용해서 집중 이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멀리 계시던 분도 뭐 부산에 한 달 살기 이렇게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학기에 최대 이수학점이 6학점이고요. 그래서 5학기를 하게 되면 논문을 쓰셔야 졸업이 되고 또 논문을 내가 쓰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면 6학기만 그냥 등록만 하시면 과목 이수만 하면 네, 석사 학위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커리큘럼은 주로 이렇게 지속가능 발전 교육 70% 정도는 요 내용입니다. 제가 국제개발협력에 관심을 가지고 또 강의도 올리고 또 수업도 하고 그러는데요. 세계시민교육 그리고 ESD라고 하는 지속가능 발전교육에 관심이 있는 교사분들 혹은 이쪽 분야의 교육 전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70% 정도는 ESD와 세계시민교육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30% 정도는 국제개발협력 분야, 국제개발협력 분야에 관심 있는 교사분들이 많은 걸로 알아요. 퇴직 이후에 혹은 뭐 이제 퇴직 즈음에 해서 내가 가진 전문성을 어떤 국제개발협력 쪽으로 한번 펼쳐보겠다 이런 뜻 있는 분들께서 계시다면 이 전공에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은 대부분 다 드렸는데 원서 접수가 24년 이번 주부터 해서 11월 8일까지입니다. 방문하고 우편 접수인데 네, 전화번호 여기 있고 전화가 막 빗발치게 많이 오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일단 우리 직원분들은 여러분의 전화를 환영하고 있고요. 저희가 등록금이 학기에 한 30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물론 입학금은 빼고요. 근데 이제 교사분들이면 50% 장학금은 이렇게 드려요. 그러면 150만 원이잖아요, 한 학기에. 그리고 교사가 아닌 경우에는 30% 정도 면학 장학금 이렇게 줘요. 그럼 200만 원이잖아요. 뭐 다른 커뮤니티 활동을 해도 그 정도 돈은 드는데 6학기 정도 해서 석사학위, 그것도 글로벌 교육개발 협력 전공의 석사학위를 가져가신다면 네, 저 같으면 할 것 같은데, 네. 전 지금 제가 선생이니까 여기를 못 들어가도 다른 학교에 이런 거 있으면 저는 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교육 분야에 계시면서 개발 협력을 꿈꾸는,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교육에 관심이 있으신 교사 혹은 교사가 아닌 분들도 4년제 대학 졸업장만 있으면 원서 쓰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은 관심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